사무엘상 13장 5절에 보면 병거가 3만, 병거가 몇 명이라고요? 3만. 그리고 마병이 6천. 그리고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더라. 그러니까 보세요. 병거, 마병만 해도 어마어마한 숫자인데 백성들의 숫자는 모래와 같이 셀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이 있는 겁니다. 이에 비해서 이스라엘은 몇 명이냐? 지난주도 살펴봤죠. 13장 15절에 보면 뭐라 말씀합니까? 다 떠나고 도망가고 숨어가지고 세어보니까 600명 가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되겠습니까? 전쟁입니다. 전쟁인 거예요. 병거만 3만, 마병이 6천, 백성들은 셀 수 없는 이 블레셋 사람들하고 고작 600명이 전투를 하게 되는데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객관적으로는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자, 말씀은 없어도 되고요. 이게 큰 문제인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은 이러한 문제가 있고 객관적으로 보나 전력으로 보나 상식으로 보나 이길 수 없는 큰 문제가 앞에 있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이런 문제가 없기를 바라지만 혹시라도 이런 큰 장애와 문제가 우리 앞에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할 거냐는 것이죠. 나중에 이제 다윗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만은 오늘은 이 다윗 못지않게 용감한 사람, 용맹한 사람, 그리고 승리를 거둔 한 인물이 나옵니다. 바로 그 주인공은 요나단인 거예요. 제가 보면 급이 거의 다윗의 급입니다. 아주 대단한 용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요나단의 이 용기와 관련해서 우리가 두 가지 자세를 보게 될 텐데요. 첫 번째가 뭔가 하면은 이 문제 앞에서 대부분이 이건 할 수 없습니다. 이길 수 없습니다. 물리칠 수 없습니다. 우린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지 않고 요나단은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적극적으로 행동하며 나갑니다. 이게 용기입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행동한다. 우리가 이거는 일반적으로 듣는 상식적이고 일반적인 이야기잖아요. 근데 오늘 요나단이 보인 적극적인 행위는 그냥 내가 적극적으로 행동한 이게 아니라 신앙 안에서의 적극적인 행동입니다. 사실은 요나단하고 무기를 든 사람 두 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레셋의 진영으로 가는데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야, 우리가 건너편으로 건너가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블레셋의 진영으로 가자는 거예요. 몇 명이? 단 두 명이.
블레셋은 몇 명이라고요? 병거와 마병과 숫자는 셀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들도 이제 부대 단위로 나눠져 있을 때니까 보통은 대대로 나눠집니다. 대대는 이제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씩 틀릴 수 있겠습니다. 한 600명 가량 이렇게 되어지고, 연대는 한 2000명 이렇게 되어지는데, 이를 대대급이면은 600명이 있는 그 블레셋 병력을 향해서 몇 명이, 단두 명이 나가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하긴 하는데 너무 무모해 보입니다. 근데 이것은 그냥 용기가 아니라 신앙 안에서의 용기입니다. 저는 저 여러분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일어나도 신앙 안에서의 용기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믿음으로 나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은요, 요나단의 고백을 한번 보시죠. 14장 1절입니다. 14장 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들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고. 자, 건너편 부대로 건너가자. 용기 있는 행동이죠. 적극적인 행동인 겁니다. 자, 6절도 보시죠. 시작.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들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자, 건너가자. 굉장한 용기 있는 적극적인 행동입니다. 그러면서 뭐라 말하냐? 그의 신앙이 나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비록 우리가 숫자가 적지만 그들은 숫자가 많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까 하고, 그리고 승리는 숫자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께 승리는 달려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나간 거예요. 여러분, 그냥 단순한 적극적인 게 아닙니다. 믿음 안에서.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고 딸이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다. 하나님 나의 편이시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문제가 있는 거예요. 큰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해결할 수 없는 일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적극적으로 그 믿음 가지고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그때 문제가 열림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체로는요, 문제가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해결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는 거예요. 거의. 왜냐하면 거의라는 말 속에는 하나님 또 강권적으로 너희는 잠잠히 있어 여호와 행하심을 보라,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 빼고는요, 대체로는 우리의 믿음의 결단과 행동이 필요합니다. 너무 큰 문제예요. 너무 큰 문제. 근데 그거를 믿음으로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가운데 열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우리 흔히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이제 가을 되면 감이 익을 텐데, 아, 저 감 열매 맛있겠다.
시골에는 다 감나무가 있거든요. 예. 근데 그 감을 따려면 앉아서 가만히 기다려서 따지는 게 아니라, 물론 떨어지는 거 몇 개는 주울 수 있겠지만 대체로는 긴 장대를 해가지고 긴 대나무 장대를 해가지고 탁 따기도 하고 사다리에서 따기도 합니다. 적극적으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우리 여기 청년 한 분이 왔습니다마는 너무 마음에 드는 아름다운 아가씨가 있다. 마음에 든다. 야, 정말 사귀고 싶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가만히 앉아서 서로 마음이 통하겠지. 가만히 앉았는데 나한테로 다가오겠지. 그런 일은 거의 잘 일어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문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속에서 못해, 불가능해, 이거는 안 되는 일이야. 숨고 도망가고 위축하고 방 안에 들어가서 문 걸어 잠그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속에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조난 영화들을 보면 이제 비행기가 겨울에 산맥 같은데 이제 조난당하는 그런 실화를 다룬 그런 영화들이 있습니다. 저는 극적인 상황 속에서 위기를 헤쳐나가는 그런 이야기들에 굉장히 끌리는 편인데, 그래서 실화를 바탕을 둔 그런 영화가 있습니다. 한겨울에 깊은 산맥에 이제 추락한 겁니다. 생존자는 있는 거예요. 사실은 거의 살기가 어려운데도 비상착륙에 살은 겁니다. 그 사는 사람들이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여기서 구조대를 기다려야 된다는, 기다리는 해야 한다고 하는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리가 있죠. 춥고 또 이렇게 구조대가 올 때 없으면 또 문제가 생기니까. 또 한 부류는 여기 있다가는 얼어 죽고 먹을 것이 굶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구조대가 언제 올지 모르고 우리가 민간을 찾아서 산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라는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대체로 이렇게 갈려요. 대체로 그런 재난 영화들은. 여러분, 기다린 자가 더 구조가 될까요? 움직이는 자가 더 구조가 될까요? 여러분, 사실은 여기는 정답은 없습니다. 어느 쪽이 더 상황에 따라서 이게 경우에 따라 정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상황에 따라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신앙 안에서는 다릅니다. 신앙 안에서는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가만히 있고 알아서 되겠지, 물러가고 숨어있고 이래서 되어지지 않고 신앙 안에서는 움직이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만 해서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하나님 나를 도우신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뭘까? 그 일을 찾아서 나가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모세의 사건을 아실 겁니다. 어머니가 요게벳이죠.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으니까 갈대상자에 담아서 이제 나일강에 떠내보내지 않습니까? 그 누이 미리암이 쫓아갑니다. 근데 성경 보면 그 아기를 누가 봅니까? 바로의 공주가 보게 되는 겁니다. 공주가 보고서 어떻게 하느냐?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출애굽기 2장 6절 7절 보면 뭐라 말했냐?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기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자, 지금 공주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상황이 그려지시죠? 근데 이 장면에서 이 미리암이 쫓아가가지고 그 공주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그게 7절의 말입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까. 다시 잘 보세요. 6절도 다시 보면 공주는 그냥 아기를 보면서 히브리 사람의 아기야 불쌍하다 이런 마음은 있는 거예요. 이 정도입니다. 그런데 7절 보면은 이 미리암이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까. 뭡니까? 적극적인 행동인 거예요. 여러분, 이때 미리암이 가만히 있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혹시라도 공주가 아기를 안고 갈지라도 뭐 애굽인 여인 중에서 유모를 얻을 수 있겠죠. 모세 어머니와는 관계가 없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이때 미리암이 적극적으로 움직인 거예요. 용기를 가지고 움직인 겁니다. 여러분, 절대로 대체로 문제는요 그냥 해결 안 됩니다. 해결되기 어려운 문제니까 어려운 문제인 거예요. 근데 그것을 위해서는 일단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고요. 이 요나단 보세요. 싸움의 승리는 숫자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실 간다. 믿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도우실 것 같아. 승리는 숫자의 많고 적음이 아니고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야. 그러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뭘까? 적진으로 가는 거예요. 적진으로. 두 명이서. 얼마나 대단한 용기입니까? 적극적인 것이죠. 오늘 저 여러분들 이 용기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용기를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없는 문제를 할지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적극적으로 움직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참빛교회 청년들도 정말 참하고 예쁘고 성격 좋고 신앙 좋은 아가씨 보면은 적극적으로 가서 이렇게 좋은 그런 결실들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야기는 우리가 많이 아는 이야기니까 생쥐 두 마리가 큰 통에 빠졌다는 거 아닙니까? 한 마리는 아무리 헤엄치고 올라가려고 해도 미끄러운 있고 높으니까 안 되는 겁니다. 생쥐 한 마리는 포기를 했습니다. 포기를 해가지고 힘이 빠지니까 밑에 깔아앉아 죽어버렸습니다. 한 생쥐는 그래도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높고 미끄럽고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할 수는 없지만 지금 자기가 할 수 있는 것, 빠져나갈 수는 없지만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빠지지 않게 이렇게 헤엄치는 거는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헤엄치는 거예요. 계속 헤엄치는 거예요. 지치고 힘들어도 계속 헤엄치는 거예요. 근데 헤엄치다 보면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상한 시큼한 냄새가 나고 뭔가 끈덕이가 생기고, 그때 나중에 점점 점점 그 헤엄치던 액체가 굳어져 가는 거예요. 빠진 것은 우유였고 이 생쥐가 계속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는 더 빨리 발효가 돼가지고 이제 치즈처럼 이렇게 굳어졌다는 거예요. 살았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이야기는 우리가 많이 듣죠. 그러니까 할 수 없다라고만 해서 포기하고 물러서고 두려워하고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용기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움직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냐? 그게 기도일 수도 있습니다. 기도라도 해야죠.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냐? 찾아가서 이야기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의 삼백용사는 늘 이야기하고 구역 배가를 이야기하고 1인 구역 이야기하지만 가만히 있는다고 일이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적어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움직이게 됩니다. 시대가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강팍합니다. 사람들이 별로 마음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다 맞죠. 다 맞는 말이에요. 옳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한번 연락을 하든 또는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차를 마시든 한 달에 한 번 밥을 먹든 뭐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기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죠. 우리 기도의 삼명용사도 우리가 적극적으로 용기를 가지고 움직일 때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이 믿음 안에서의 적극성인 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키가 되지만 이 적극적인 행동은 전제가 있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의 적극성이다. 여러분, 적극성은 좋은 거예요. 믿음 안에서 적극적으로 행동해야죠. 믿음 안에서 용기를 가지고 도전해야죠. 그리고 문제를 두들기게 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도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적극성 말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적극적으로 움직인다 할지라도 무엇에 기반을 둬야 되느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자, 요나단이 무기를 든 두 사람하고 단둘인 거예요. 야, 올라가자. 요나단이 믿음이고 요나단의 적극성인 거예요. 근데 올라가자고 말하면서 한 가지를 전제로 두는 겁니다. 그들이 우리가 얼굴을 딱 비췄는데, 야, 너희들 이리 올라와, 이리 올라와 이러면, 아, 저들은 우리가 붙여준 거니까 올라가자. 근데 너희들 거기 가만히 있어. 우리가 거기 내려갈 테니까 너희 가만히 있어. 이러면, 아, 우리 올라가면 안 돼. 무슨 말인가 하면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징조, 사인을, 표징을 얻은 겁니다. 하나의 어떤 예인 거예요. 그 당시에는 성경이 없으니까 이런 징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한 표징으로 삼은 것이죠. 기드온도 그렇게 한 것이죠. 기드온 같은 경우도 양털 솜뭉치를 가지고 이렇게 한 번은 양털 뭉치만 이슬이 있고 또 한 번은 양털 뭉치를 빼고 다른 곳에 맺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고 분명하게 확신하기 위해서 그걸 구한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우리에게는 성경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적극적으로 믿음 안에서 행동하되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움직인다 할지라도 NO! 아니다라고 하면 내 마음은 원할지라도 스톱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는 마음으로는 원하고 움직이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당연히 허락하시면 용기를 가지고 담대히 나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시죠. 9절, 8절 9절입니다. 8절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 것이요. 자, 너희들 거기 있어 이러면은 우리가 올라가면 안 된다는 것이죠. 10절 크게 시작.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고. 올라오라면 이거는 하나님 우리 손에 바치신 표징이니까 우리 올라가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서 적극적으로 그 문제에서 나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지우고요. 오늘 어마어마한 문제들이 혹 있어도, 인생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요. 있어도 오늘 우리가 절대로 위축하고 두려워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범위를 찾아서 믿음 안에서 무엇을 내가 할 수 있는지를 찾아서 움직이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 뜻을 구하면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움직이고 싶은데, 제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뜻인지요? 우리가 물어야 되는 겁니다. 성경 신구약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검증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성경에 없는 어떤 선택적인 요소가 있을 수 있죠. 기도해야죠. 기도해서 하나님의 평강이 오는 쪽으로, 평강이 오는 쪽, 하나님의 평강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과 소원을 주시는 쪽이 있습니다. 깊이 있게 기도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얼마나 적극적으로 용기 있게 이방 나라들의 이방 세계에 복음을 전했습니까? 그러나 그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움직인 거예요. 잘 아시는 대로 성경 보면은 사도행전 16장 9절에서 10절에 보면은 원래 사도 바울은 아시아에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꿈의 환상 중에 마게도냐로 와서 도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그는 분별하고, 그래서 바울이 그 환상을 봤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을 내게 복음을 전하러 우리에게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원래는 아시아 쪽이었거든요. 그래서 사도행전 16장 7절 8절 보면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을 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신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렸는데, 원래는 아시아 쪽으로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않으니까 가지 않고 마게도니아에서 돌아라고 말하니까 그 길로 건너가는 거예요. 전 세계 이방 나라에 복음을 전하는데 적극적으로 용기를 가지고 가는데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나아가고 있더라는 겁니다. 자, 단 두 명이 얼마나 사실은 약합니까? 적은 3만에다가 6만에다가 보병들은 셀 수도 없는데 이 두 명이 무슨 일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문제 앞에서 용기를 가지고 믿음 가지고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하나님 뜻을 확실하게 구하여 하나님 뜻이 확실하다는 맞다는 확신을 가지고 움직였을 때 요나단은 승리를 거둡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죠. 14절 15절입니다. 14절 15절 시작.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 가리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20명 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앞에 있는 20명 가량을 이긴 것은 요나단과 그 무기든 자의 실력입니다. 대단한 실력이죠. 두 명이서 자기들보다 이렇게 더 많은 숫자로 20명이나 이겼으니 얼마나 큰 대단한 겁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여기에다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역사를 하시는데 땅을 흔들어 버리시는 거예요. 땅을 진동시키시는 겁니다. 큰 진동이 있고, 그리고 들에 있는 백성들이 공포에 떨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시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문제 있다고 어려움이 있다고 절대로 낙심하면 안 됩니다. 포기해도 안 됩니다. 물러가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지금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내가 이를 위해서 내가 포기하자고 내가 해야 될 일은 뭘까? 오늘 기도의 삼명유서를 위해서, 구역의 배가를 위해서, 또 우리 가정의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오늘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그 일을 찾아서 행동하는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뜻이면 우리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하나님 도우십니다. 오늘 지진을 일으켜서 승리케 하시지 않습니까? 오늘 큰 승리가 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문제 있다고 어려움이 있다고 포기하고 절망하고 두려워하고 위축하고 숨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오니 하나님 도우심을 믿고 용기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뜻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둘이서 하나님 블레셋 적진에 들어가 큰 승리를 거두었던 것처럼 오늘 이 믿음의 하나님의 용기 있는 믿음의 성도들의 적극적인 행위와 하나님 뜻을 구하는 의미와 행하는 일을 통하여 큰 승리가 저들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